출애굽기 19장부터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과 그 하위법들을 전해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모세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그 율법을 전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노라고 다짐을 계속하는 장면이 19장 이하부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출애굽기 24장 이후부터 말씀을 읽을 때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미있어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긴 시간을 정성을 들여서 그 시내산에서 정말 정성스럽게 그 언약의 돌판에다가 깨알 같은 글씨로 이렇게 그 율법들을 새기는 것을 상상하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에게 순종하겠노라고 다짐을 해놓고 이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 사실을 알게 되어서 그 정성 들여서 만들어 놓으신 언약의 두 돌판을 화가 나서 부셔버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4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다시 언약을 맺어야 되니 이번에는 돌판을 네가 구해오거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그래서 이 장면이 읽을 때마다 너무나 재밌습니다. 저만의 개그 코드일 수도 있는데요. 저는 자꾸만 상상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성 들여서 긴 시간 동안 깨알 같은 글씨로 그 돌판에다 이렇게 새기셨는데 하나님도 그렇게까지 화를 안 내셨는데 모세가 화난다고 그 돌판을 깨버리는 장면이 하나님 입장에서는 얼마나 황당하셨을까. 그리고 마치 삐지신 것처럼 야, 이번에는 네가 돌판 갖고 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느껴져서 저는 이 장면이 굉장히 재밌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설교 본문을 생각하고 있는데 이 제가 평소에 재밌어했던 이 본문을 계속해서 상기시키시는데 이 본문이 계속 생각날 때마다 내가 하나님을 격하시키고 희화화해서 재밌어했던 것이 그보다도 더 하나님께서는 자신 스스로를 낮추시기를, 더 낮추시기를 주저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전해주신 그 율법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 뜻을 따르겠노라고 다짐한 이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70인의 장로들을 직접 하나님이 방문하시는 것이 아니라 놀랍게도 하나님이 계신 처소로 이들을 불러들이셨습니다. 오늘 그 장면을 우리가 함께 읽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머물고 계시는 그 처소로 이들을 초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읽은 9절에서 11절까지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이들이 분명히 하나님을 보고 함께 먹고 함께 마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어상으로 보더라도 함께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과 함께 먹고 하나님과 함께 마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보는 자는 죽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볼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마치 에덴 동산에서와 같이 이들은 지금 하나님의 계신 그 처소에 방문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너무나 놀라운 일을 지금 이들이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내가 너와 언약을 맺었으니 우리 함께 잘 지내보자꾸나. 그러시면서 음식을 나누시면서 마치 파티를 하시는 장면 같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런 영광된 시간, 정말 황홀한 시간을 경험하고 나서 바로 산을 내려간 이후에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아십니까? 모세가 내려오지 않는다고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금송아지를 만드는데 아론은 그것을 지휘하게 되고 70인의 장로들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방조하고 방관합니다. 이들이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말 경험할 수 없는, 어떻게 창조주와 함께 보고 먹고 마시고 그 누릴 수 없는 영광을 누려놓고선 바로 하나님을 배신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도 분노를 일으키십니다. 그런데 그 분노는 100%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 32장 9절에서 10절까지 보면 나 너무나 화가 나니까 모세야 나 말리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오기 때문이죠. 정말 하나님이 이들을 멸하시고자 계획하셨다면 그런 말 없이 그냥 멸하시면 그뿐입니다. 아니, 이들이 비단 이번 사건뿐만 아니라 출애굽하기 이전부터 혹은 출애굽하는 그 동안에 수많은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을 버리실 충분한 명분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모세에게 굳이 말씀하시면서 나 말리지 마라 하시는 것이죠. 아니나 다를까 모세는 이들을 위해서 중재하면서 기도를 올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들을 용서하십니다. 잘 아시겠지만 출애굽기 40장 마지막 끝이 어떻게 나는지 잘 아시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성막을 짓게 하시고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로써 그곳에 함께 이스라엘과 거했다고 말씀하면서 출애굽기가 마치게 됩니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셨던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이 굳이 왜 이들에게 이렇게까지 행하셨을까요? 여기까지 제 생각이 머물렀을 때 두 가지 사건이 불현듯 떠올랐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창조의 사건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절대자이십니까? 맞죠? 하나님께서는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분이십니까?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한하십니까? 무한하신 존재이십니까? 무한하신 존재이십니다. 모두 그렇게 믿고 계시죠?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온전하고 완전하고 무한하신 존재가 굳이 무엇이 필요하길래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을 만드셨을까입니다.
자신으로 충만한 곳에서 굳이 자신의 무한성을 스스로 제한하셔서 이 피조세계를 이 공간에 만드시고 자신의 형상에 따라서 사람을 굳이 왜 만드셨냔 말입니다. 무엇이 필요하길래? 이 행위 자체는 너무 위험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쩌면 자신의 무한성을 제한하는 것을 수 있고 자신이 무한하지 않다는 것을 드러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필요가 있으시길래요? 필요가 있다는 것 자체가 온전하지 않고 완전하지 않고 무한하지 않다는 의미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무한성을 제한하셔서 굳이 이 세상 피조세계를 만드시고 자신의 형상에 따라 사람을 만드시고 그 사람에게 모든 권한을 주셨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그 사람은 유일하게 무한자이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무한자이신 하나님과 함께 머물 수 있는 신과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지음받은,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영광을 받은 사람이 이제 무한자의 자리를 넘봅니다. 내가 하나님과 같이 눈이 밝아졌으면 좋겠고 내가 하나님처럼 선과 악을 구분했으면 좋겠다는 그것 때문에 뱀의 꼬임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먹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하나님도 즉각 아셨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신 하나님이 어떻게 조치를 취하셨습니까? 손가락을 한번 딱 튕기셔서 모든 일은 없었던 것으로 다시 무로 환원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회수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창세기 3장 14절 15절에서 하나님의 즉각적인 후속 조치가 나오는데요. 그 사실은 너무나 놀랍습니다. 그 즉시 뱀에게 저주를 내리시고 사람과 연합하지 못하도록 사람을 뱀에서부터 분리시키십니다. 그리고 이후에 사람이 겪을 일들을 말씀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자 가죽옷을 해입히십니다. 이게 지금 이해가 되십니까? 무한자이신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절대자이신 하나님께서 뭐가 필요가 있으시길래 자신의 공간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만드셨는데 그 피조물들이 지금 하나님을 배신한 사건입니다. 그러면 무로 다 돌려버리면 그뿐일 텐데 이들을 멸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즉각적으로 행하신 조치는 뱀에게 저주를 내리시고 인간과 분리시키심과 동시에 그들을 보호하시는 가죽옷을 입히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에는 그때부터 이들을 어떻게 하면 회복시킬 수 있을까? 이들을 어떻게 하면 살려낼 수 있을까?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제물로 바쳐야겠구나. 그래서 이들을 살려야지. 이렇게 계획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전능하신 무한하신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하실 수 있을까? 멸하시면 그뿐인데. 제 생각이 여기까지 미쳤을 때 또 한 가지 사건이 또 연달아서 생각이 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 신앙인을 가진 집단의 어떤 환상, 집단인의 어떤 염원, 소망, 아니면 상징적인 의미라고 해석을 합니다. 근데 또 더 놀라운 건 그리스도인 중에서 개중에 이건 역사적인 사실이기보다는 상징에 가깝다고 말하는 이상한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은 역사적으로 있었던 진실이자 사실입니다. 수많은 증거들이 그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것을 말씀드리는 때가 오겠지만 그 사실을 반드시 저와 여러분은 믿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꿈이자 앞날의 희망이자 미래였습니다. 예수님에게 제자들은 그 이상의 의미였던 것 같습니다. 혹시 전신마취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제 질문을 해놓고도 좀 이상하네요. <laughs> 전신마취를 할 일이 있으시면 안 되는 건데 <laughs> 전신마취를 해보시면 안 되죠. 예, 근데 저는 덩치는 이래도 이게 속이 약해서 어렸을 때부터 수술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전신마취도 해봤고요. 전신마취를 해보고 의식이 돌아올 때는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일단은 물아일체의 경지에 빠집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도 아무 무의식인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뭔가 의식이 돌아오게 되고 동공이 확장되는 게 조금씩 느껴지면서 시야가 조금씩 넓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 내가 지금 뭔가 인지를 할 수 있구나, 깨어나고 있구나라는 느낌과 동시에 두렵죠. 의지하고 싶은 대상을 찾습니다. 그래서 아빠, 엄마 제가 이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의식이 돌아올 때. 그렇게 반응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 또 반대로는 내가 만약에 의식을 잃기 직전까지 어떤 충격적인 사건을 겪거나 아니면 나를 해코지한 사람 때문에 너무 심한 스트레스를 받다가 의식을 잃었다면 아마 의식을 돌아오면서 그 사건이나 그 사람을 떠올리겠죠. 제가 만약에 감히 예수님과 같은 그런 고난을 당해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면 저는 그 즉시 빌라도와 대제사장과 군인 찾아갑니다. 야, 빌라도, 너 내가 죄 없는 거 알면서 어떻게 그런 판결을 내릴 수 있어? 그렇게 정치 권력이 좋아? 대제사장 니들이 제사장이야? 자격이 있어? 성경을 알아? 메시아를 기다렸어? 밥이나 축낼 줄 알지. 막 이렇게 비난할 것 같습니다. 군사들에게는요, 너 나한테 이렇게 했지, 내가 똑같이 해줄게. 저는 이럴 것 같은데 예수님은 그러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의식이 돌아오시는 그 순간부터, 눈이 뜨여지는 그 순간, 부활하신 그 순간부터 제자부터 찾으셨습니다. 마가복음 16장, 마태복음 28장, 요한복음 20장, 누가복음 24장에 똑같이 증거하고 있는데요. 마리아와 여인들에게 나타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로마 군대가 너무 두려워서 한 집에 모여서 있는 숨어있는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그리고 해변가에 나타나시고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그들의 안부를 물어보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앞날에 겪게 될 일을 말씀하시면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성령을 받으라면서 입김을 후 불어넣어 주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부활하신 그 순간부터, 의식이 돌아온 그 순간부터 다른 곳을 가신 게 아니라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그 일을 행하시면서 40일간 추억을 함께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고 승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존재로 가득한 그 무한한 곳에서 자신을 제한하시면서까지 우리를 만드시고 이 세상을 만드셨는데, 이들이 배신한 것을 끝까지 어떻게든 살려보시려고 하셨던 그 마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에서 약속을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금세 금송아지를 만들고 배신하는 이들에게 끝까지 용서하시고 함께 머물겠다고 성막을 만드시는 그 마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먼저 찾아가신 그 마음, 그 공통점이 무엇이겠습니까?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고 싶다, 이것입니다. 다른 걸 바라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너희하고 함께 있고 싶어. 그래서 내가 무한함으로, 완벽함으로, 온전함으로 존재하고 있지만 굳이 나의 무한성을 제한해서 너희를 만든 것도 너희랑 함께 있고 싶기 때문이야. 내가 너희를 용서하고 성막 가운데 임재하겠다고 한 것도 너희와 함께 있고 싶기 때문이야. 내가 부활하자마자 너희를 찾아간 것도 너희랑 함께 있고 싶기 때문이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제가 오늘 설교 본문의 제목을 정하는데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의 염원이라고 적었습니다. 무한자이신 하나님과 염원이라는 단어는 절대로 상응할 수 없습니다. 염원이라는 것은 가슴 깊숙이 내가 생각하면서 어떠한 대상을 간절히 바란다는 뜻입니다. 무한자이신 하나님이 뭐가 필요하시기에 염원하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의 시작과 끝까지 끊임없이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내 소망을 너희에게 두었다. 내가 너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갔으면 좋겠다. 나의 나라를 이뤄가기를 바란다. 끊임없이 용서하시고 부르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도 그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부르짖죠. 하나님이 나에게 소망을 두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역사를 이뤄가시옵소서. 이렇게 우리는 고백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가 그 고백을 하기 이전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자신을 제한하셨으며 스스로를 낮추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죽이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선택의 사랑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면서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이 떠오르는 그 순간에 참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참 이 원고를 쓰는데 얼마나 눈물이 나던지요. 이해도 잘 안 될 뿐더러 아, 저보고 이런 사랑을 하라고 하면 저는 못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기우는 사랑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날 배신한 사람 안 보면 그뿐입니다. 나에게 해를 가하는 사람 안 보면 그뿐입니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이신데 무로 돌렸다가 다시 시작하시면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마치 내가 삼위일체로 이렇게 존재해 보니 연합하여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너무 좋고 행복하더라. 그러니까 나의 형상대로 너희를 지은 것은 너희도 이 행복을 같이 누렸으면 좋겠다. 서로 사랑하면서 나와 연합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들었으니 연합하면서 함께 있었으면 좋겠구나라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정말 이해할 수도 우리의 상식선을 너무나도 벗어나는 이런 크고도 깊은 사랑을 받은 우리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거 어떻게 하지? 이 생각에 멈췄을 때 제 눈에 제자들이 들어왔습니다. 제자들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지낸 3년 동안 바뀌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가룟 유다를 욕하지만 사실 가룟 유다나 나머지 제자들과 똑같습니다. 오히려 가룟 유다는요, 자신을 스스로 너무나도 되뇌이고 고뇌에 빠진 나머지 그 죄책감을 이겨내지 못해서 자살한 것입니다. 그럼 나머지 제자들은요? 한편으로 이렇게 보면 아, 쟤네는 좀 무던한 애들이구나. 그래서 도망가고 만 것일 수도 있는 것이죠. 똑같습니다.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면서 삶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삶이 변한 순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해서 나타나신 그것을 바라본 이후부터 바뀌었습니다. 그제서야 제자들이 알게 된 것이죠. 아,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이시구나. 아, 예수님이 정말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 그리스도이시구나. 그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을 바라본 그 순간부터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에게는 이제 세상의 어떠한 외압도 힘도 권력도 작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있는 힘이 아무것도 작용하지 못하는 것이죠. 이들은 너무나 담대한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목숨을 거는 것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뻐했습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기 때문이죠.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제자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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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많은 순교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는 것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모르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겠다고요? 어떠한 사기꾼이, 어떠한 힘 있는 권력자가, 어떠한 돈 많은 부자가 아무리 잘 정교하게 짜서 스토리를 짜도 진실이 아닌 것에 목숨을 거는 바보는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수천 년이 흘러오는 동안 수많은 순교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기쁨으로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자 유일하신 메시아 되시고 부활하셨다는 사건의 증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가지 더 확실한 부활의 증거를 말씀드릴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다음에 가장 먼저 쓰여진 성경책은 바로 고린도전서입니다. 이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 세상의 역사가들이 증거를 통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사후 15년에서 한 20년 정도 흘렀을 때 고린도전서가 쓰였다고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고린도전서는 편지입니다. 그때 당시에 편지는 공문서 같은 겁니다. 그래서 편지를 쓰게 되면 글을 읽을 줄 아는 사람이 대표로 앞에서 읽으면 회중들이 그것을 들으면서 정보를 전달받거나 어떤 명령을 듣게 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는 고린도에 보낸 편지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고린도 잘 알고 계시죠? 제가 설교를 통해 몇 번 말씀드렸지만 그때 당시에 최첨단의 혁신의 도시였습니다. 가장 똑똑하다는 지식인층이 모여있는 곳이 고린도였고 수많은 우상의 신전들이 있었던 곳이 고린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똑똑한 바울이 그런 고린도 교회에 지금 편지를 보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 6절까지 뭐라고 적어놓은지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분명히 죽었다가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 살아나신 직후 게바에게 나타났으며 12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500명이 넘는 형제들에게 동시에 보이셨다. 이것을 목격한 사람들이 대다수가 아직도 살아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바보가 아닌 이상 이 얘기를 전해들은 그 똑똑한 지식인층이나 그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확인해보면 되는 문제입니다. 수소문해서 그래 그 봤다는 사람들 한번 물어보면 될 일입니다. 그러면 거짓말인 게 금방 들통나겠죠. 근데 어떻게 바울이 이렇게 담대하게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거짓이 아니라 진짜 사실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담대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걸 목격한 사람들이 대다수가 살아있으니 너희들 못 믿겠으면 한번 확인해봐. 이 뜻인 것입니다. 게다가 만약에 이 말을 꾸며낼 것 같으면 최초의 목격자를 여자로 하지 않죠. 남자나 지식인이 목격했다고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여자는 계수에도 포함되지도 않고 어떤 재판에서도 증거로 채택되지도 않았습니다. 여자의 말은 완전히 무시당하는 시대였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을 최초에 목격한 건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전해들은 사람들은 믿지 않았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이 소식이 생명력을 가지고 강력하게 전파됐다는 것은 이것을 목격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때 당시의 세계관, 이때 당시의 가치 개념으로는 사람 개인이 죽었다 부활한다는 것을 생각도 못할 때였습니다. 이 시대에는 말이죠.
이 시대에는 영은 깨끗하고 거룩한 것, 육은 더럽고 아주 안 좋은 악과 같은 것, 죄악 같은 것이라고 여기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어서 영이 이 더러운 육을 빠져나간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떠한 개인이 죽어서 다시 그 더러운 육을 입고 다시 인간의 모습으로 부활한다는 생각조차도 할 수 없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누가 꾸며냈다고요? 절대로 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제자들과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육을 육의 모습으로 입고 그들에게 나타났을 때 어마어마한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모습으로 살아오셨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들은 꾸밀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개념의 모습이 등장하니까 그냥 믿게 되는 겁니다. 오, 정말 살아나셨네. 그러니까 목숨 걸고 전하고 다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삶이 그렇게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 하나님이셨고 당신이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죽으셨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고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이시라는 걸 이때 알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십니다. 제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말씀을 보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향한 사랑을 알아가는 과정이구나. 기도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배워가는 과정이구나를 깨달았습니다. 교회가 문을 열고 닫는 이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성경을 열지 않는 것이 문제구나. 내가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그 마음의 문이 열리지 않는 것이 문제구나. 이것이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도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특히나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본 적 있으시죠? 하다못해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본 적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계속해서 해보다 보시면 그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그 사람이 친근하게 느껴지기 시작하고요. 그 사람이 잘 지내는지 궁금해지기 시작하고 그 사람의 모습을 상상하기도 하고 나중에는 그 사람을 본 적도 없는데 좋아하게 됩니다. 바로 기도는 사랑을 배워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깨닫고 나서 계속해서 원고를 써내려가는데 말씀을 준비하는 말미에 불현듯 요한복음 17장 예수님의 기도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그 챕터를 펼쳐놓고 이렇게 읽는데 너무나 눈물이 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지? 전 너무나 눈물이 나더라고요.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있는 그 직전에서 그 두려움과 공포 앞에서 기도하시는 장면인데요. 예수님은 다른 것을 놓고 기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에서 보면은 예수님은 끝까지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17장 9절의 말씀을 보면 아버지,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지금 기도합니다. 11절에 보면은 나는 이제 죽어서 아버지 곁으로 가지만 이 세상에 남아있을 이들 어찌할까요? 이 제자들을 아버지의 이름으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내가 아버지와 하나 된 것과 같이 이들도 하나 되게 하시옵소서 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13절에서 19절까지는 계속해서 세상 가운데서 이 제자들을 보호해 주십사라는 간구의 기도를 하시고 20절에는 너무나도 놀랍게도 그들을 통해서, 이 제자들을 통해서 나를 알게 되는 자들, 즉 우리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들을 위해서도 간구하시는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눈 뜨자마자 제자들을 찾아가신 게 너무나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죽기 직전까지 오직 제자들만 생각하셨기 때문이죠. 그 마음 가운데에서는 제자들의 삶과 제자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충만하게 가득히 있었기 때문에 의식이 돌아오는 그 순간에 제자들부터 찾아가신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기도는 사랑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신 것을 알아가는 과정이고, 기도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배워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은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알아가고 배워가기 위함이고, 그런 사랑을 받은 나를 알아가고 배워가기 위함이고, 나와 같은 또 다른 타자를, 동역자를, 이웃을 알아가고 사랑으로 알아가고 배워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이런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 사랑을 가슴 깊이 새기시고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는 힘이 우리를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는 힘이 우리를 어떠한 아픔 가운데서도 위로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는 힘이 모든 문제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어떠한 절망 가운데서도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능력이 작동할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비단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뿐만 아니라 성경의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내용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자 원하시는 그 사랑이 가득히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17절까지는 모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이 이해되시죠? 모든 만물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다는 이 뜻 말이죠.
하나님께서 무한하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제한하셔서 이 피조세계를 만드시고 자신의 형상에 따라 우리를 만드셨는데 우리가 그토록 죄를 지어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멸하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살게 하시는 이 사랑, 그것이 바로 우리가 존재하는 그 자체가 그 증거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만물과 우리가 존재하고 있다는 이 사실만으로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이 충만하게 드러나는 증거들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정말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꼭 가슴 깊이 새기시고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이 사랑의 부르심 앞에 하루라도 빨리 응답하시고 받아들이시고 인정하시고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 부르심 외면하지 마시고 변화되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어떠한 두려움보다도 높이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우리를 언제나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신뢰하시면서 그 사랑 가운데 들어가길 주저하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